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AP트레이더 프로그램 매매 결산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P투자연구소 저희 공식 홈페이지로 오시게 되면 AP트레이더라는 메뉴가 있고요. 두 번째 프로그램 매매 결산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매일 프로그램 매매 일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 AP 추천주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AP트레이더 안에는 김용재 소장님께서 종목 선정부터 매매 전략을 다 짜서 추천을 주시는 AP 추천주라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AP 추천주에 포착된 종목들을 저희가 영상과 함께 매매 일지로 꾸준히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죠. 자, 오늘은 2월 19일부터 2월 23일 2월 3주차 매매 결산이 되겠고요. 일단 2월 3주차에는 두 종목이 수익 실현이 되었습니다. 2월 19일 날은 국제약품이 수익 실현이 되었고요. 2월 23일에는 KBG 이렇게 수익 실현이 되었는데요. 이제 종목 포착부터 수익 실현이나 분할 매수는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영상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2월 19일 국제약품 2.95%의 수익으로 마감이 됐고요. 이 종목이 포착돼서 들어온 날짜는 2024년 2월 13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월 19일 날 매도가 됐기 때문에 한 6일 정도 소요가 됐죠. 영상 한번 보시면, 자, 장 시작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실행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실행, 실행, 실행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제 분할 매수부터 자동으로 수익 실현이나 손절 이런 것들이 다 알아서 진행이 되고요. 보시면 이날 이제 실행 버튼 누르고 장이 시작이 됐는데, 이날 국제약품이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서 목표가에 도달을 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절반 수익 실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수익 극대화해주는 보유선이 발동이 됩니다. 자, 이후에 주가가 조금 더 올랐어요. 그래서 4,990원까지 보유선이 상향 조정되었고, 이후에 4,990원을 이탈하면서 전량 수익 실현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날은 이제 국제약품 한 종목만 수익 실현이 됐고, 새롭게 뭐 신규 추천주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아침에 실행 버튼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나 이런 것들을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자, 2월 20일 날 매매 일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나 실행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날은 이제 뭐 매도된 종목은 없었는데 신규 종목이 하나 들어온 게 있었어요. K옥션이라는 종목이 있었고요. 이렇게 포착돼서 들어오면은 이 앞에 네모칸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네모칸 누르시고 전략 재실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이후에 분할 매수부터 수익 실현이나 손절 이런 것들이 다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버튼 누르고 등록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전략 실행 버튼이 나와요. 그래서 눌러주시면 분할 매수나 이런 것들이 다 계획된 어떠한 전략에 맞춰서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클릭 한 번만 해주시고 하시던 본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다 알아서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도 직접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종목 입력하시고 분할 매수 전략 설정에서 등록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도 얼마든지 분할 매수 전략으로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분할 매수가 좀 어려우신 직장인분들이나 초보자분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프로그램 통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프로그램이 뭐 100% 수익이 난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항상 분할 매수를 통해서 리스크를 최대한 낮추면서 이후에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을 챙기고, 그래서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을 항상 높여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10종목을 하시던 20종목을 하시던 프로그램은 이런 계획된 어떤 분할 매수 전략에 의해서 동작이 되기 때문에 이제 10종목이던 20종목이던 계획대로 이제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겠고요. 그래서 분할 매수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프로그램 AP 트레이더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2월 3주차죠. 2월 3주차 매매 결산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혹시 AP트레이더 궁금하신 분들이나 뭐 이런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666-6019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그 프로그램 담당 팀장님 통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2월 3주차 매매 결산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결산 시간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